아, 아. 마이크 실험이 아니고 방송 테스트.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일, 오이, 오삼, 오사, 오오, 오육, 오칠, 오팔, 오구, 육. 일 분 됐습니다. 자, 테스트 끝날 시점이네요. 자, 종료하겠습니다. 테스트 끝.
카톡 왔어.
테스트 끝. 죄송합니다.